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3년 3월 18일 새벽 6시 8분입니다. 자, 멤버십 분들은 제가 그 전에 이거 항생테크가 미래를 알려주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제 그냥 일반 구독자분들이니까 항생테크가 나스닥의 미래를 알려주고 있다. 버블의 끝판왕. 지금도 버블이 완전히 끝판왕이죠. 자, 항생테크가 알려주는 방향성. 전고점 못 뚫는다. 근데 더블 헤드까지 친다. 더블 헤드 친다. 맞죠? 더블 헤드 치고 이거 못 뚫으면 어떻게 돼? 뚫어도 하루 정도 더 뚫고 그 다음에 내리면 어떻게 돼? 쭉 간다. 쭉. 항상 그랬다. 항상 항상. 더블 헤드 기본이다. 항상. 이네는 항상 테크는 퍽 떨어지면 한 번 더 더블 헤드 찍고 내리고, 떨어지면 더블 헤드 찍고 또 내리고, 또 반올림 되돌림 됐다가 더블 헤드 찍고 또 내리고 계속 그랬다. 그러다가 한번 퍽 떨어지고 그 다음에 더블 헤드가 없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정확하게 빨간색 열십자 딱 떴죠? 끝났어. 고점이었어. 피보나치를 보더라도 제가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16 12682 여기까지 딱 되돌리면 된다. 정확하게 되돌리면 됐죠? 끝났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 그리고 어떻게 되지? 21선, 51선 이게 여기서 예를 들어 횡보한다 쳐. 이렇게 횡보한다 쳐. 횡보하면 51선이 올라와서 알아서 단기 데드 크로스에 빠진 거예요. 알아서 나스닥은 단기 데드 크로스에 빠지는 거라고. 단기 데드 크로스에 빠지면서 어떻게 돼? 못해도 여기서 하락하면 여기까지 내려온다니까. 나스닥이 대략 12,000까지 내려온다니까. 그러면 이게 꺾이는 거야. 12,000까지 내려오면 이 녀석이 이리로 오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건 12,000까지 내려오면 여기 바로 밑에 202선이 기다리고 있어. 202선. 202선이 기다려서 202선이고 녹색이 102선인데 어떻게 나스닥 100은 바로 단기 데드 크로스는 볼 것이 된 거고 중기 데드 크로스를 가야 되는데 중기가 아니라 바로 장기 데드 크로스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나스닥이. 가면 나스닥이 시장 방향성을 바로 알려주게 되는 거야. 이게 퍽퍽퍽 떨어진다니까. 며칠 뒤면 이거 그 단기 데드 크로스에 빠질 거고 나스닥은. 그러면 그 다음에 중기 데드 크로스 딱 찍죠. 그러면 그냥 바로 쭉 가는 거야. 쭉. 그거를 내가 말을 했죠. 이걸로 말을 했잖아요. 내가 게시판에. 지금 이렇게 이제 SPX 이거 못 뚫는다.
딱 정확하죠? 맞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못 뚫잖아. 맞죠? 그 다음에 뭐야? 내려오는 거지. 내려오고 강력한 200주선 어디? 못해도 여기 보면 3720까지 내려와. 내려오고 그 다음에 반등 쳐서 진짜 마지막 파이널 반등이 오는데, 마지막 파이널 반등이 오는데 어디까지? 여기 큰 추세선 대략 4000에서 4050까지 마지막 파이널 반등이 온다니까. 마지막 파이널 반등이 와요. 그리고 C파를 그린다. 여기서 바로 C파가 안 그려진다니까요. 요거 때문에 여기 커브 틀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딱 내려왔다가 하지만 한 번 더 쫙 하면 이게 한 번 더 이게 딱 반등 치면 4000까지 갔다가 이거 하면 이게 쭉 어느 정도 쭉 이게 쭉 이렇게 올라가겠죠. 쭉 바로 이렇게 쭉 고개를 쳐들든지 어쨌든 쭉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서 이렇게 팍 꺾이면서 부드럽게 강력한 200주선을 깨버리는 거라고. 지금 바로 깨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은 그래. 어쨌든 그렇든지 아니면 바로 깨버리면 더 좋고, 우리는 바로 깨버리면. 어쨌든 큰 흐름은 그래요. 맞죠? 지금 그렇게 떴잖아. 이거 맞죠? 요거 이게 이거 맞죠? 적중했죠? 딱 떨어진다니까. 강력한 200주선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 한 번 무조건 강력한 200주선이기 때문에 이거 쉽게 못 떨어요. 그래서 이거 떨어졌다가 반등. 이거 팍 뚫으려면 뭔가가 은행 관련 뭔가가 영업정지를 당해서 갑자기 영업정지를 당해서 전 세계가 안 도와줘야 돼. 배째! 이런 현상이 터져야 돼요. 그러면 바로 꼬라박는다고. 멤버십이 아니니까 일반 방송이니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중요한 내용도 제가 디테일하게 기간 자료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관심 가지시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런 식으로 쭉 회원분들은 중요한 거를 계속 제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